폭스바겐 분기 마감 프로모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 시점 재고들이 많은데요. 할인이 올라갈수록 그만큼 재고도 빠른 속도로 빠지게 됩니다. 딜러사별로 가지고 있는 재고가 다르고 할인도 다른 만큼 반드시 모든 딜러사 상담을 해보시고 본인에게 가장 유리한 조건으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모든 딜러사 공식 딜러분들이 상담을 해드리고 있으니 문의주시면 전국 모든 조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폭스바겐 프로모션 할인은 어떤 종류의 딜러인지에 따라서 할인 금액은 물론이고 재고를 찾아주는 능력까지 완전히 다릅니다. 할인 백만 원 더 받는 것보다 훨씬 도움되는 얘기를 지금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수입차 할인 유통구조를 이해하시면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브랜드별로 가장 위에 코리아가 있습니다. 딜러사는 가맹점이라고 이해하시면 편하시고요. 코리아에서 배정된 재고들이 각 딜러사로 내려가게 되고 각 딜러사에서 매달 프로모션이 만들어지고 판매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취합해서 중개업체 역할을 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입니다. 그리고 이 중개업체가 광고업체에 비싼 광고비를 써서 유튜브나 네이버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광고업체는 광고주인 중개업체에 유리한 쪽으로 안내를 하게 될 것이고 중개업체는 본인들이 가장 많이 마진 남는 딜러사로 판매를 유도하게 될 겁니다. 고객님께는 A 딜러사가 가장 유리한 상황이라도 본인들에게 남는 마진이 A 딜러사는 오십, B 딜러사가 백이라고 한다면 할인, 재고, 견적 같은 정보를 다르게 전달해서 B 딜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반드시 할인의 원천인 공식 딜러 상담을 통해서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채널은 딜러사별로 모든 공식 딜러분들이 전부 제휴가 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광고 대행사나 프리랜서 딜러, 에이전시 업체가 아니라 공식 딜러사 소속의 공식 딜러분들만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한 곳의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딜러사별로 가장 실력 있는 딜러분들이 최고의 조건을 제시해 드릴 겁니다. 더 이상 중개업체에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후 내용을 남겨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